안녕하세요. 경매 전문가 김진표입니다. 아무리 좋은 정보를 제공해도 길게 설명하면 지루하고 시간이 없어서 끝까지 못 보실 것 같아 요점만 간단하게 설명드리겠습니다. 시청 시간은 약 이 분 정도밖에 안 됩니다. 이 물건 말고도 경매 물건은 많으니까 연락주세요. 성북구 길음동 동부 센트레빌 아파트 백팔 동 천백삼 호 이십사 평 경매 물건을 추천합니다. 감정가 팔억 이천만 원에 시작하여 유찰된 가격 육억 오천육백만 원에 서울 북부지방법원에서 진행하는 물건입니다. 이십 개 동 천육백칠십칠 세대 대단지, 관리비 저렴, 남향의 로얄동 로얄층, 미아 사거리역 길음역 사 호선 도보로 약 칠, 팔 분 거리, 현대백화점, 롯데백화점, 이마트, 숭인시장 도보로 이용할 수 있는 편리한 인프라, 우수한 학군, 초중고 대학까지 도보, 도보로 통학할 수 있는 거리, 살기 편리한 아파트입니다. 경매는 서류상 문제가 없어 보여도 예상하지 못한 변수나 숨어있는 위험 요소가 있을 수 있습니다. 한 해 몰수되는 입찰 보증금이 법원마다 한 해 천억 원이 넘는다는 사실을 알고 계신가요? 경매는 권리분석부터 낙찰, 입주까지 전문가의 도움이 반드시 필요합니다. 저는 삼십 년 경매 실무 경험과 노하우를 바탕으로 의뢰인 여러분에게 든든한 길잡이가 되어드리겠습니다. 저는 법원에 정식 등록된 허가업체이니 안심하고 맡겨주셔도 됩니다. 비허가 업체나 무자격 브로커에게 의뢰하면 과도한 수수료나 법적 피해를 볼 수 있습니다. 꼭 주의하시길 바랍니다. 무자격 업체는 칠 년 이하의 징역 또는 오천만 원 이하의 벌금에 처할 수 있습니다. 좋아요, 구독을 눌러주시면 앞으로도 좋은 물건과 유용한 정보를 계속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. 감사합니다.